체외진단 전문기업 바디텍메드. 1998년 설립된 바디텍메드는 면역 진단기기와 진단시약 개발로 대표 제품은 아이크로마와 아피아스 시리즈, 120여 개국의 수출, 매출의 90% 이상이 해외에서 발생, 특히 60종 이상의 시약 라인업을 보유해 당뇨, 암 등 다양한 질환 진단을 지원하며 중국에서는 CRP 진단 제품으로 시장 점유율 1위를 유지. 2023년 영업이익률은 21.2%, 2024년은 매출 1,382억, 영업이익률 18.9%, 2024년 배당금은 150원, 배당 수익률은 0.9%, 2025년 6월 31일 기준 최대 주주는 최의열 대표이사로 21.31% 지분 보유, 성장 모멘텀은 당뇨 진단 제품군의 고성장, 사우디 진단키트 26종 인증, 유럽 CE IVDR 규제 대응을 통한 선진국 시장 확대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